저는 한국수자원공사 영산강보관리단에서 근무하고 있는 김민호 차장입니다. 그 공부를 하면서 이렇게 물에, 물에 제가 환경을 이제 제가 전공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전공을 찾, 이제 찾아서 좀 가까운 물 쪽을, 이렇게 물 쪽을 이제 업무를 처리하는, 수행하고 있는 수자원공사에 지원하게 됐습니다. 음. 제가 이제, 이제 이렇게 주민, 저 시민들이나 이제 이렇게, 이렇게 방문객들이 오셨을 때 저희 이제 수자, 수변 공원이랄지 저 강, 영산강 주변 오셨을 때 그분들이 이제 자전거를 타고 오신단가 보시면서 아, 이거 좀 이렇게 잘 관리돼 있고 경치도 좋고 좋다, 관리가 잘 돼 있다, 그럴 때 좀, 좀 이렇게 보람을 느낍니다. 수자원을 관리하고 있는 직업 특성상 관심사는 물 관리입니다. 한국수자원공사 영산강보관리단에서 관리하고 있는 승촌보 및 죽산보 공원은 주변 영산강 문화관과 캠핑장, 운동장에 이어 담양까지 이어지는 자전거 도로가 조성되어 있어 연간 이십만 명 이상의 인구가 승촌보를 찾고 있습니다. 특히 영산강의 자연성 회복을 위해 정부와 수자원공사가 합심해서 많은 노력을 기울이고 있으나 일부 시민들이 수변 지역에 쓰레기와 오염물을 투기하고 주변 농경지에서 사용되는 화학비료, 농약, 제초제가 영산강으로 유입되며 수자원 관리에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영산강 수자원의 중요성을 직접 느끼고 체험할 수 있도록 승촌보 일원에서 초중 고생과 일반인들 대상으로 영산강 친환경 교실을 운영하게 됐습니다. 승촌보 일원에서 진행되고 있는 영산강 친환경 교실은 승촌공원과 인접해 있어서 지역민들에게 힐링 장소 역할을 함과 동시에 다양한 생태 환경도 관찰할 수 있습니다. 내년에도 지역민들에게 영산강 수자원의 소중함을 느낄 수 있도록 영산강 친환경 교실은 지속 운영될 예정입니다. 광주 전남 시민들 모두가 사용하는 수자원인 만큼 물의 소중함 인식을 갖고 사용해 주셨으면 합니다.